시험장에서 이 문제가 나와서 당황하셨다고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다 커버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해커스에서 오픽을 가르치는 클라라입니다. Hi hi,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 다시 오를 선택했을 때 되게 핫하고도 very very 중요한 그런 문제를 같이 커버해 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학생분들이 이 문제가 너무 어려웠어요. 시험장에서 이 문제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라는 질문을 같이 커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다시피 집에서 보낸 휴가는 선택하시면 매우 매우 잘 나오는 그런 주제 있는데요. 그래서 효자 주제이다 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려요. 근데 막상 시험장에 가면은 요즘에 난이도 오 다시 오를 선택하셨을 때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당신 나라 사람들은 집에서 보낸 휴가가 과거와 현재 비교했을 때 어떻게 바뀌었나요? 를 물어보는데요. 음, 질문만 들어도 되게 되게 어렵죠? 그래서 오늘 답변하는 아이디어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기억하셔야 될 것 중 하나는 오픽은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닌 할 수 있는 말을 답변하는 그런 시험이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과거에는 우리가 휴가를 어떻게 보내고 현재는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우선 이 질문 자체가 어려우니까 시작부터 Um, this question is really difficult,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다시 한번요. Um, this question is really difficult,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이런 것들을 우선 딱 치고 나가면서 몇 초를 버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서 과거에는 우리가 어땠죠? 과거에는 we went abroad for traveling. 과거 시제로 지켜주셔야 되고요. 과거 현재 비교를 물어보는 이유는 시제를 파악하기 위해서다. 시제는 되게 중요한 평가 기준이다 라는 거 잊지 마시고 과거에는 we went abroad, 해외에 나갔죠. For traveling. 해외 나가면 우리 뭐 했나요? 관광지도 방문하고요. Local food도 먹어보고요. 그리고 사실 여행을 통해서 widen the viewpoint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견해를 넓힐 수가 있었죠. But 현재는 because of the COVID nineteen pandemic, COVID nineteen pandemic, COVID nineteen 때문에 everything has changed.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우리 삶이. Can we go abroad right now? Not really, right? 요즘은 못 나가잖아요. 적어도 여행을 목적으로 가는 사람 많이 없을 텐데요. Because of the COVID nineteen pandemic, pandemic, we cannot go abroad. 그래서 요즘 뭐해요, 우리? Stay at home for vacation. 집에서 휴가를 보냅니다. 그쵸? 왜냐면 COVID nineteen 때문에 it's blocked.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집에서 휴가를 보낸다. 과거에는 여행을 많이 갔다면 요즘은 집에서 휴가를 많이 보낸다.
에바, 나 같은 경우도 여행 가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COVID 나인틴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So that, that I can travel overseas. 해외로 여행 갈 수 있도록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쉽게 답변한다 생각하면 되게 쉬울 수 있는데요. 포인트 다시 찝어드리자면 첫 번째, 이 질문은 진짜 어려워요. 답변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최선을 다해서 답변할게요. Um, this question is really difficult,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이라고 딱 치고 나가면서 과거에는 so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In how we spend our vacations. 휴가를 어떻게 보냈는지 있어서요. 과거에는 before 우리는 해외로 여행을 갔습니다. 해외여행 가서 뭐 했죠, 여러분? 관광하고 먹을 거 먹고 현지 음식 먹고 견해를 넓힐 수가 있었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현재는 COVID nineteen pandemic 때문에 모든 게 바뀌었다. 더 이상 해외를 못 가고 집에서 휴가를 보낸다. 그래서 집에서 넷플릭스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집에서 모든 걸 해결한다. 나 같은 경우는 여행을 가고 싶다. 근데 지금은 못 간다. 그래서 COVID nineteen pandemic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서 백신 얘기까지 꺼내는 학생분들이 있으신데요. 백신 얘기까지는 너무 어려우시니까 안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오픽은 뭐다? 하고 싶은 얘기가 아닌 할 수 있는 말이다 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답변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답변을 쭉 해볼게요. 잘 들어주세요. 우선 딱 치고 나가는 거. Um, this question is really difficult, but I will try my best to answer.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할게요. 라고 하면서 uh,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how we spend our vacations. 어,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휴가를 보내는지에 있어서. 근데 이걸 we로 안 하고 people로 물어봤다면 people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there have been a lot of changes in how people spend their vacations. Before, 과거에는 many people went abroad for traveling. 많은 사람들이 해외를 나갔습니다. 여행을 위해서요. They loved, they enjoyed meeting people from different countries. 사실 다른 나라 사람들 만나는 걸 너무너무 즐겼고요. They enjoyed trying out local food. 현지 음식 먹는 걸 즐겼고 and they enjoyed shopping abroad. 해외에서 쇼핑하는 것 또한 즐겼습니다. And they enjoyed visiting famous places abroad. 해외에 있는 유명한 장소 가는 것도 즐겼죠. Through um, traveling, they were able to widen the viewpoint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they were able to widen the viewpoint of the world. 세상에 대한 견해를 넓힐 수 있었습니다. But now, these days, it's totally different.
Everything has changed. 모든 게 바뀌었습니다. Because of COVID nineteen pandemic 해주시면 되고요. Pandemic. COVID nineteen pandemic 외워주세요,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게 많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We can no longer go abroad for traveling. 해외 여행하려고 더 이상 가지 못해요. This is not a choice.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So we have to stay at home during our vacations. 우리 집에서 휴가를 보내야 됩니다. So these days, many people stay at home during their vacations. 그쵸? 집에 있죠. 집에서 우리 뭐 하죠? We watch Netflix, we do internet surfing, we get food delivered, 음식 배달 받고요. And we roam around. 우리 그냥 빈둥댄다라는 거죠. And in my case, 봐, 나 같은 경우에 I love traveling abroad. I love visiting different countries. 다른 나라들 막 방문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So I really want to go abroad in the future, in the near future. 머지않은 미래에 나는 반드시 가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마무리를 I think these are the changes, biggest changes in how people spend their vacation. 이게 가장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어떻게 휴가를 보내는지에 있어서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영어까지 같이 봤는데요, 여러분. 입 밖으로 꺼내서 많이 공부해 주시고요. 이런 어려운 문제는 어려운 단어를 쓰지 마시고 최대한 쉽게 전달력을 좋게 하시는 게 AL 나오는 방법인 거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픽한 하루 되세요. Bye!